한국 남북발전, 영흥발전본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사랑스러운 우리 옹진 군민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환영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영흥면이 여러분 보시기에 좌측 끝에 입장을 하게 되겠습니다. 52주년 옹진, 새롭고 신나는 미래 함께하는 너무나 뜻깊은 자리고요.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역대 가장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로 함께하는 오늘 옹진 군민의 날입니다. 북도면, 연평면, 백령면, 그리고 대청면, 덕적면, 자월면 입장을 마쳤고요. 이제 영흥면 주민들이 서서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 주민 입장을 도운 해군 2함대 군악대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자, 입장을 마치신 우리 모든 군민들을 향해서 박수와 함성!